왜 이공삼공 청년들은 새벽에 스스로를 괴롭힐까? 요즘 엠지가 마라톤에 미친 진짜 이유. 어제도 십 킬로미터를 뛰고 오늘도 러닝화를 묶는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니다. 근데 이상하다. 지쳐야만 쉬고 아파야만 멈추는 세대가 왜 스스로 달리기라는 고통을 선택할까? 요즘 청년들이 마라톤을 좋아하는 이유. 일. 완주가 주는 확실한 성취감. 요즘 청년들은 취업, 미래, 인간관계 등 뚜렷한 성취를 느끼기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 하지만 마라톤은 다르다. 출발선과 결승선이 명확하고 시간 기록이라는 성취가 눈에 보인다. 작은 성공 경험을 스스로 만들 수 있는 스포츠가 바로 마라톤이다. 나를 튼튼하게 만드는 최고의 멘탈 훈련. 마라톤의 핵심은 다리가 아니라 멘탈이다. 몇 킬로미터를 넘기면 스스로를 이기는 연습이 되고 청년들은 이 과정을 통해 삶의 자신감을 되찾는다고 말한다. 마라톤 끝나고 나면 웬만한 일은 별거 아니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다. 삼. 나만의 루틴과 세계를 갖는 기쁨. 새벽 여섯 시 러닝, 주말마다 십 킬로미터. 러닝 루틴은 일상의 혼란 속에서 자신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한다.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는 오직 나만의 시간. 그게 청년들에게는 큰 위로가 된다. 사. 에스엔에스와 함께 커진 러닝 문화. 인스타그램과 유튜브에는 러닝 크루 사진, 완주 메달 인증, 대회 브이로그가 넘친다. 마라톤은 이제 개인 스포츠를 넘어 하나의 커뮤니티 문화가 되었다. 그리고 청년들에게 소속감은 중요한 동기다. 오. 건강은 곧 경쟁력이라는 현실. 몸이 버텨야 인생이 버틴다는 사실을 청년들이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장시간 앉아 작업하고 스트레스가 심한 환경에서 러닝은 가장 빠르고 확실한 건강 회복 방법이다. 그래서 마라톤은 단순 운동이 아니라 자기관리의 상징이 되었다.